안녕하세요, 강경원입니다. 하도 댓글에 핸드폰 보는 노인네가 눈도 <laughs> 안 좋은데 컴퓨터가 깨졌다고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구입해가지고 이게 갖고 왔네요. 제가 한번 <laughs> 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댓글 보니까 막 태블릿 좀 하나 준비해라 막 이런 게 있는데 좋아요가 막 몇백 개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제 잘못이고, 근데 이게 제가 욕먹을 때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선수님이.
네. 저도 하도 욕을 먹어서 같이 먹으니까 동료애가 좀 생겨서 솔직히 좋았습니다.
네.
<laughs> 저만 하도 욕 먹으니까, 예?
아니 근데 저는 남들이 욕할 때마다 저는 항상 강 선수님 편이었는데 또 제가 욕먹을 때는 제 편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동료애가. <laughs> 예. 아이, 뭐 항상 같은 편이죠. 동명상련이라고 할까? 그냥 그런 느낌이 들어서 같이 욕 먹으니까 욕도 혼자 먹으면은 배가 너무 아프더라고. <laughs>
알게 모르게 욕 계속 먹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유, 우리가 이제 욕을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솔직히.
<laughs>
그 욕 먹는 그 컨텐츠가 아니잖아요, 솔직히. 저희 컨텐츠가.
너나 할 거 없이 막 영상 막 하루에도 몇 개씩 올라오고 막 그럴 때 있었잖아요. 안 좋은 내용으로.
예, 예,
인스타 오셔가지고 막 욕하고 가시고 가족 사진 있는 데다가도 막 간접적으로 느껴봤는데 아 이거 스트레스 엄청 장난 아니더라고요.
예. 저는 어떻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하니까, 아, 지금도 속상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만큼 힘들었습니다. 네.
영상으로 또 얘기를 한번 해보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설기관 선수 영상 보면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은 이제 전국체전 영상에 포즈 잡는 거, 운동하면서 찍고, 그리고 자기가 늦은 나이에 이제 새로운 걸 도전한다는 그런 내용을 담은 영상이네요. 42살. 42살이 되게 좀 아무 정보도 없을 때, 저도 프로샵을 뛰는 나이가 <laughs> 42살이네요. 시설관리공단에서 잠깐 1년 동안 같이 소속되어 있는 선수 겸 후배였어요. 몸을 어떻게 만드는지 대충은 알고 있거든요. 또 아시아 선수권도 같이 나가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한번 거론한 적이 있지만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수분 조절을 사우나에서 하는 걸 봤어요. 지금은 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사우나에서 체중을 빼고 수분 조절하는 걸 봤어요.
대회 막바지 되고 식단도 부실해지잖아요.
네.
양도 줄고. 사우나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쓰러지지 않아요 그러면?
그게 제가 여기 저희 회원들도 그렇고 옛날 제자들한테도 그렇고 얘기하지만 음식을요 잘 참다가 한번 확 먹고요.
그 입이 터져가지고 계속 반복되잖아요. 그럼 체중이 불고 빼고, 체중이 불고 빼고, 그럼 몸에 이제 이상 신호가 오는 거예요. 꾸준히 다이어트 했을 때는요, 운동이라든지 다이어트 음식 먹는 게 적응이 돼요. 적응이 되니까 사우나를 들어가든 뭐하든 어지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만 안 하면. 다이어트를 처음 해보신 분들이나 다이어트를 하다가 못 참고 먹고 빼고 못 참고 먹고 이런 걸 반복하다 보면요, 몸에서 적응하지를 못하니까 그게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잠깐 어지러울 수는 있지만 또 쓰러질 정도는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적응하게 되면, 그리고 사우나도 해서 몸을 만들 수 있는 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하니까 적응이 안 된 상태니까 쓰러지는 거예요.
굉장히 유쾌하시더라고요. 농담도 되게 많이 하고 대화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고 성격이 어떤지 설기관
저는요, 1년 동안 같이 있고 남동공단에서 체육관 할 때도 저희 체육관에서 1년 동안 운동을 같이 했거든요. 근데 기억이 설기관 선수랑 저랑 10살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설기관 선수 지금 83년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기할 군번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피디님이 얘기했듯이 막 유쾌하고 뭐 이런 내용을 저는 저를 잘 모르겠어요. 저를 많이 어려워한 것 같아요. 그런 어떤 장난기 같은 농담이라든지 이런 거 저한테 본 적이 없어요. 유쾌하고 뭐 발랄하고 성격도 좋고 이런 거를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설기관 선수가 저를 되게 어려워했던 기억이 나요.
강 선수는 겸상할 급은 아니었다.
그렇죠. 왜냐면 <laughs> 10살 차이가 나니까 좀 선후배 관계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는 또 주장이다 보니까 뭐 12연패 막 이렇게, 그 당시에는 이제 설기관 선수가 들어왔을 때 제가 졌었거든요. 2등으로 밀릴 때라 <laughs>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당시에 1년 있다가 좋은 거는 설기관 선수가 입상을 했어, 전국대회에서. 팀을 옮긴 기억이 나요. 그때부터 설기관 선수가 성적을 계속 잘 낸 것 같아요. 설기관 선수가 뼈대는요, 넓은 편이에요. 이제 키에 비해서 체중이 솔직히 많이 나가는 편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얇아요. 프로 바디빌더들이랑은 비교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도 키의 몸무게가 그 전국체전이나 세계선수권 그리고 내추럴 시합에 적합한 몸을 만든 거지 프로 시합에 대한 적합하게 만들어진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설기관 선수가 42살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추럴에서 프로로 넘어가게 되면 경쟁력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내추럴 시합이라고 하면서 내추럴 하는 사람들이 시합을 지금 뛰었잖아요. 그 중에서는 설기관 선수가 월등히 돋보이거든요. 그리고 몸을 계속 잘 만들어 왔기 때문에 지금에 있어서는 내추럴 시합에는 경쟁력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몸을 계속 유지한다면 경쟁력은 없을 것 같아요. 잘 알겠죠? 근데 잘 할 거라고 믿지만 설기관 선수도 그거를 결정을 한 것 같아요. 아마추어 시합을 되게 오래 뛴 선수잖아요.
그러니까 선수 생활을 오래 하던 선수는요, 새로운 걸 찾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자기 도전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 선수가 남들하고 돋보이는 거는 컨디셔닝을 잘하고요. 하체가 잘 갈라지고 팔이 강점이고, 한국 선수들 누구나 얘기하지만 등 밑에 광배 쪽이 없어요. 보디빌더라고 하면 이 승모가 좀 나와야 되는데 승모가 없어요. 몸의 다른 부위에 비해서 약간 부족하다. 승모도 더 발달시켜야 되고 등도 더 해야 되고 몸 두께도 더 두껍게 붙여야 되고, 다이어트는 워낙 잘하니까 몸은 만들 수 있는데 내추럴로 계속 이어간다 하면 분명히 프로에서는 한계점이나 벽에 부딪힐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1번 포즈 잡으면 이렇게 확 삼각형이라는 느낌이 안 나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선천적으로 짧은 것 같아요. 그 모양 자체가요. 그렇죠. 광배가 짧은 거죠. 그러니까 모양 자체가 짧은 거예요. 카이그린은 밑에서부터 광배가 있어요. 피리스는 밑에서부터 있는 게 아니고 허리 약간 위쪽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체형들을 갖고 있는 선수에 비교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몸쪽으로 보완하는 거는 뭐 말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안타까운 거는 저도 늦었지만 설기관 선수도 42에 도전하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비교하는 거는 조금 약간 뭐 신뢰가 될 수도 있는데, 올림피아 가신 분이 이제 최한진 선수가 있었잖아요. 그분이랑 볼 때는.
모르겠어요. 몸 체형은 뭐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근육 강도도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내추럴하다는 빌더들은 약간 뭔가가 수분이 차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프로 시합 뛰는 사람들이랑 내추럴하는 시합을 뛰는 사람들은요, 딱 보시면 수분이 차 보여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런 것도 있는데 솔직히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나는 내추럴이야 이거보다요, 시합 자체에 내추럴이라고 타이틀 걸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난 솔직한 심정이 그래요. 시합을 왜 내추럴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반 사설에서는 정확하게 안 나올 거예요. 카다나 한국에서 와다라는 도핑 컨트롤 센터에서 해야지 정확하게 나올 거예요.
근데 그 올림피아에는 내추럴 대회가 없나요? 내추럴로 1등 해서 올림피아에 가도 그냥 일반 선수들이랑 붙잖아요.
아니, IFBB 프로라는 것 자체가요, 내추럴한 사람들이 뛰는 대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프로에서는 내추럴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추럴을 왜 붙였는지를 얘기한 거거든요. 근데 적기에 체중이 얼마 안 나가기 때문에 몸이 얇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이제 설기관 선수가 다른 선수에 비해서 이제 모양이 좋고 더 잘 갈라지고 하는 거죠. 이게 수분이 차 보여요. 이거는 내추럴로 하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한진 선수랑 비교했을 때 최한진 선수는 엉덩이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3명이 나와서 백 포즈를 잡지만 설기관 선수 자체가 짧아요, 등이. 몬스터짐도 그렇고요, AGP도 그렇고요. 완전 돋보이죠. 지금이 내추럴하는 선수들이 만약에 시합을 뛰는데 설기관 선수가 월등히 좋죠. 설기관 선수 이제 경력도 있고 한데 나머지 옆에 서 있는 사람은 경력이 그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또 선수층도 되게 얇고요. 몸이 좀 있고 운동 경력이 좀 된 사람들은 프로카드를 획득하기가 아주 쉬운 시대 같아요. 설기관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프로카드보다는 다음에 한 발 더 나가서 경쟁을 하려면 솔직히 내추럴로 하는 거에는 경쟁하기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제가 생각에는 지금 하는 것보다는 운동을 더 많이 하고 더 노력해야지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추어 생활을 이제 끝내고 그다음에 이제 프로에 도전하기 때문에 프로는 말 그대로 본인이 얼마큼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성적이 잘 나올 것 같으니까 부상 안 당하고 열심히 잘해서 좋은 성적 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기관 선수도 나름 아주 열심히 다이어트하고 몸도 잘 만드는 선수거든요. 응원의 그 댓글이라든지 응원의 말씀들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